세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이분들은 진리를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라 제목을 그렇게 정했지만 실제로 진리가 누굽니까? 진리는 예수님 아닙니까? 그리고 진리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지식의 근본이 되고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는 줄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여성들의 이야기들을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이들이 어떤 자리, 어떤 위치, 도대체 무엇을 내려놓고 무엇을 손해보면서까지 주님을 따르려고 했는가, 어째서 주님과 정말 하나가 되려고 이런 마음을 먹었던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진리를 찾는 스바 여왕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어요. 이때 당시 스바는 이게 나라 이름이에요. 여왕의 이름이 아니고 나라 이름이 스바이고요. 스바의 이름 없는 한 여왕으로 묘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고대 문명국으로 통하고요. 이스라엘보다 훨씬 큰 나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아라비아 일대를 영토로 하고 있는 그런 왕국인데, 고고학자들에 의하면은 상당한 문명이 발달되어져 있었던 앞서가는 나라 중에 하나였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오늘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참 우리가 풀리지 않는 숙제를 안고 있을 때 그걸 얻기 위해 가지고 교회 본재정을 다 쓰다시피 해가면서까지 어디 지혜를 배우러 누구를 보낸다 할 때 여러분 동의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그 네이버 검색하면 되는데 그 어떻게 찾아서 지혜를 배우러 가요. 누가 여러분 그게 통하긴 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근데 여왕은 이미 그런 통치 영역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가 그렇게 하려고 할 때 대신들이 따라주고 나라 살림을 가져가고 모든 금은보화를 가져가고 얼마나 여성인데 그걸 아꼈겠어요. 그러니 다른 사람에게도 그 귀한 걸 알았으니까 들고 갔죠. 참 놀라운 일이에요. 이 정도로 스바 여왕의 스케일이 참 컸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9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집중하도록 해죠. 9절을 한 번 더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여러분, 스바 여왕의 입에서 지식을 얻으러 왔는데, 솔로몬을 만나서 지식을 얻으러 왔는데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라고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한다는 말을 그가 입에 꺼내는 겁니다. 이 말은 성경 전반적인 해석상 볼 때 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요, 지금 이 사람이 깨달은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 부분을 그래서 예수님이 인용을 해요. 자, 다시 성경 돌아가서 마태복음 12장 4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이게 잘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이 구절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심판 때에 남방 여왕, 스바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겠다, 이 얘기예요, 지금. 그럼 정죄할 근거는 뭐냐? 스바 여왕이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솔로몬을 내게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얼마나 먼 길을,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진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왕의 더 강한 나라의 임금이잖아요. 그리고 게다가 여자잖아요. 얼마나 자존심 상할 일이겠어요. 게다가 향품, 보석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돈, 그리고 그 많은 시간들, 세월들을 다 소진하면서까지 지혜를 얻으려고 내가 갔다. 지혜를 얻는다는 것은 이런 정도의 소모를 해고하고 이걸 감내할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참된 지혜를 알아보니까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솔로몬인 지혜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알고 봤더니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런데 지금 시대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잖아요. 지혜의 근본이 누군지 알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이 예수님을 우리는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솔로몬 임금은, 아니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배우려고 그렇게 헌신하고 희생하고 찾아갔는데 오늘날 솔로몬보다 더 큰 예수님을 찾아가는 우리들이 과연 스바 여왕만큼이나 이런 정성을 기울이고 이런 헌신과 희생을 감내하면서 예수님을 찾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게. 그러니 이게 심판의 증거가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스바 여왕만큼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서 주님을 찾아 나서는 그 아름다운 마음이 가득하기를, 또 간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주님을 찾는 막달라 마리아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어요. 막달라 마리아, 창녀촌 출신, 일곱 귀신 들렸던 사람. 여러분, 이런 여자가 기독교를 대표할 만한 여자가 될 수 있냐고요, 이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오늘날 유대교의 방식으로 말하면요, 이런 여자는 얼른 돌로 쳐서 땅속에 빨리 묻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청결해지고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이런 여자를 꺾어내고 잘라내야 교회의 성결이 유지된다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교회의 성결과 거룩성을 어떻게 여기느냐? 더럽고 추한 사람들을 없애야 깨끗해진다는 유대교적 생각을 똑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사람이 그렇게 해서 공동체가 깨끗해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가치관이 변해야 되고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중생의 은혜를 경험해야 되고 새 사람이 되어야 여러분 거룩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막달라 마리아가 이 얘기 정신은 이거예요. 스바 여왕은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았지요. 금은보화 다 내려놓았지요. 먼 시간과 세월을 소진시켰지요. 육신의 피로를 소진시켰지요. 그러면서 지혜를 얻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막달라 마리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기의 수치심, 부끄러움, 지난날의 아픔, 상처 이런 것들을까지를 다 내려놓고 진리를 찾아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 막달라 마리아라는 말이 절대로 자기에게 더 이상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그 이름은 영광된 이름이 되어지고 거룩한 이름으로 승화되어져서 성경이 계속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 주님을 전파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9절 말씀, 요한복음 4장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보세요. 이 여자의 말이 당신은 유대인이다. 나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그 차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사회가, 유대인 사회가 어때요? 사마리아 사람하고 유대 사람하고를 차이 둔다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 여자는 또 하나의 잘못된 편력이 있죠. 그게 뭐냐 하면 이 여자는 지금까지 5 남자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러다 지금은 6번째 남자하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정식 남편이 아니야. 그러니 이 여자의 살아온 과거가 또 어떠냐 말이에요, 이게. 참 입에 담기조차 힘든 거죠. 그러니 지금 이 시간에 이 여자가 물동이에 물을 가지고 혼자서 우물에 왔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성경학자들은 다 보는 거예요. 남의 눈을 피하고 모든 사람이 여기 오지 않을 그 시간, 그 시간에 왔는데 하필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게. 그 정도로 이 여인의 입장이라는 것은 그러지 않아도 차별받는 데다가 자기의 삶의 형태가 남들 앞에 드러내지도 못하고 쉬쉬하고 숨어 사는 사람, 피해 다니는 사람의 삶을 지금 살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게 사마리아 여자의 현주소예요, 지금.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진리를 알아가는 과정을 말하고자 하는 게 성경의 목적이겠죠. 그래 이 여자가 나중에 주님을 부르는 단계가 있어요.
9절 보면은 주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9절 초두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이라고 당신이라고 호칭을 했어요. 그러다가 11절 가볼까요? 11절에 가면은 여자가 이르되 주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뒤에 15절도 가볼까요? 15절도 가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라고 주님으로 호칭이 바뀌어져요. 그리고 29절에 가볼까요? 29절. 29절에 가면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뭐라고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단계에 가게 됩니다. 이런 단계로 달라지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 여성이 진리의 탐구와 그 결과가 어디에까지 도달하는지 참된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제대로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세 분의 여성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자신들의 믿음을 자세히 한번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멋진 삶을 각오하고 결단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